안녕하세요, 건양다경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밴드 동아리인 알아이피의 엠티를 찍어보았습니다. 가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.
나중에 놀러 오면 처벌하는데.
뭐?
나중에 내가. 안 돼! 언니 삼 학년이잖아요. 내년에 안.
빨리 먹어.
너 거 접시 여기. 호호호호호. 잘 먹습니다.
와.
소시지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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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거의 뭐 히밥 수준으로.
아, 아 이기훈 진짜. <laughs> 이기훈.
미쳤어 진짜. 이 분 해요?
야, 하나 너 진짜 쩐다.
비빔면 미쳤어. 내가 이 면 펴진, 퍼지는 걸 고려해서 무려 면을 이 분 십팔 초 동안만 삶았어.
진짜 엄청나. 근데 지금 딱 맞아 진짜로.
야, 얼마 맛있는데 나 지금 한 개를 분을 한 개를 먹. 와, 맛있다.
열 개요. 열 개? 여덟 개. 응? 여덟 개, 여덟 개.
와.
오!
당첨! 이 투표권 하나는 회원들만 돌아가고요.
십팔 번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
가을, 가을,
가을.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
야!
내려야 한다.
더, 더 내리나? 아, 더 내리나? 어, 너무 많이 내리는데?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개인 취향입니다. 존중해 주십시오.
제법 쌀쌀한 바람이 어느덧
자, 손머리 위로!
내 잃어버린 날들이.
아,
동영상 찍고 있어?
진짜 오랜만이죠.
진짜 오랜만이야. 아니 목소리.
여기서 끝내요.
설마. 설마. 당한 게 있는데 서영 언니가.
여기서 서로 한 분이니까요.
김하은!
하겠습니다.
근데 저는 그래 저는 한 번으로 했어요.
한붓그리기야. 떼면 끝이에요.
자, 지금이니?
지금이니 아 슛.
뭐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
아 너무 너무 예쁘게 그려주는데?
우와. 야, 우와.
와. 와.
떼지 마요. 아, 떼면 더 웃겨. 떼면 더 웃겨.
때려.
떼면 더 웃겨. 떼면 더 웃겨. 떼요, 떼요, 떼요. 떼면 더 웃겨.
김대감이에요 지금.
아이고. 인주까지?
어, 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 알았어. 한 판 더.
귀여워. 어, 부르면 쳐다본다. 아, 귀여워. 개백이야. 오, 예뻐. 오, 예뻐.
건양다경 시청자 여러분들, 알아이피의 엠티 날이 저물고 있습니다. 쉽지가 않군요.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 음, 새벽. 지금 몇 시예요? 세 시 반. 세 시 반이래요. 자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어.
All the smile.
과자를 언니 저 오늘 많이 먹었어요.